음,
제이야, 무슨 일 있어?
살 빠져.
학교 가자.
그러네. 학교 가자. 예, 드디어 학교 끝났다. 우리 문구점 갈래? 내가 오늘 슬러시 사줄게.
그래, 고마워해.
그래, 내가 사주는 거야. <laughs> 일로 와. 응, 드디어 학교 끝났어.
너무 좋지?
응.
문구점 갈래? 놀이터 갈래?
나 학원 가야 돼. 안녕. 안녕, 학교 끝났어. 내일 보자.
오늘 놀래?
음, 엄마한테 물어보고. 여보세요. 엄마, 오늘 학교 끝나고 내 친구 세아랑 놀아도 돼? 응, 학원 끝나고. 어, 알았어. 근데 뭐하고 놀지? 아, 뭐하고 놀지? 뭐하고 노냐? 근데 탈래?
거기 사람 많고 다쳐서 싫어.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저번에 샀으니까 너가 앞으로 사주면 안 돼?
아, 나 돈 없다고.
아, 알았어. 예! 학교 끝났다! 어?
놀래?
안 된다니까? 나 돌봄 가야 된다고.
왜? 화내면서 말하냐고.
아니, 내가 화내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잖아. 야, 너 왜 따라오냐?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너 우리 집에서 파전 파티 할래? 아니면 우리 집에서 과자 파티 할래? 우리 엄마가 과자 엄청 많이 사줬어.
우리 집 애산덤 있거든, 크크.
그럼 너희 집으로 가자. 어디야? 저기야? 여기야? 여기네? 여기야? 어, 어. 여러분, 학교 끝나면 전 무조건 분식이 땡깁니다. 여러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